국방장관 취임사에서 내란 내용 삭제한 국방홍보원장, 알고보니 윤석열 캠프 인사.
윤석열 캠프 출신의 국방홍보원장이 비상계엄 직후 국방일보에 윤 전 대통령 담화문 전문을 실으며 내란 옹호 논란을 빚었었죠. 그러다 정권이 바뀐 뒤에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기사는 가짜뉴스라는 식으로 얘기하며 빼라고 지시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
비상계엄 선포 열흘 뒤 국방일보 일면입니다. 군 병력 투입은 질서 유지 위한 것이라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주장을 제목으로 달았습니다. 회의 참석자들은 채일 국방홍보원장 지시라며 외국인 간첩, 선거 부정, 병력 최소화라는 메모를 남겼습니다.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편향된 보도 지침은 더 노골화됐습니다. 한미 정상 간 첫 통화가 가짜뉴스라는 취지로 언급하며 지면에서 빼라고 주문하고 지 세븐 정상회의 순방 관련 기고문도 망한 회의라며 삭제하라고 했다는 주장까지 더해졌습니다.
Most important session of these two days uh, here in Canada.
케이비에스 기자 출신인 최 원장은 윤석열 캠프를 거쳐 국방홍보원장에 임명됐으며 임기를 아홉 달가량 남겨두고 있습니다.